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코인은 모그코인이고요. 현재 구 점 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 일주일로 봐도 엄청나게 많은 상승을 이뤄내고 있는 코인입니다. 오늘은 이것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먼저 인플루언서나 이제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이 좀 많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모그코인 같은 경우 어, 웹사이트로 들어왔는데요. 밑에 내려다 보면은 어차피 씨엑스에 상장이 돼 있는 코인이다 보니까 여기 크라켄과 바이비트, 게이트 아이오, 에이치텍스 뭐 등등 해가지고 많은 거래소에 좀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밈코인으로 봐도 상관은 없지만 이 카테고리가 그렇다는 거고요. 어, 좀 넘어와서 보면은 어, 알트코인이라고 그냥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밈코인의 형태를 띠고 있는 알트코인이다 라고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이제 오늘 기사가 떴습니다. 아서 헤이즈 모그 매수했다라고 이제 오늘 떴는데요. 이것 좀 읽어보면은 비트맥스 설립자 아서 헤이즈가 트위터를 통해서 방금 밈코인 모그를 매수했다, 나와 함께하자고 전하며 유명 트레이더 안쌤을 태그했습니다. 아서 헤이즈의 이제 공식 트위터 계정으로 넘어왔는데요. 이 부분을 잘 읽어보면은 밈코인 돌파구가 생겼다. 저는 제 마더를 존경하고 다른 누구와도 달리 모그를, 하지만 페페를 소홀히 할 수 없다라는 말이 좀 보이죠. 이 모그 지금 설명해 드리려 하지만 일단 이 마더부터 좀 보면서 얘기를 하자고요. 이제 이 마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코인입니다. 어, 어제도 어제 아서 헤이즈가 좀 어떻게 보면은 투자를 위해서 마틴 매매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했고요. 어, 마틴 자체가 위험하다라는 거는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추가적으로 모그코인에 대해서 한 번 더 언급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다 이제 아서 헤이즈, 비트맥스 공동 창립자죠. 기관이 좀 매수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페페를 소유할 수 없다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어, 도지, 시바, 페페 이렇게 나눠져 있죠. 어, 도지는 일 티어, 이 티어, 삼 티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도지는 그냥 일론 머스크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자고요. 일단 시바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 시바 관련해가지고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죠. 유에스디씨처럼 하나 정도 추가적으로 만들 계획이고 앞으로 곧 나온다라는 말을 시바이누 재단의 임원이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시바 자체가 올라가고 있고, 이 말이 뭐냐면 시바 자체가 올랐던 것도 올란 거지만 전체적인 트렌드 자체가 지금 밈코인에 쏠렸다, 요 정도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페페 자체도 무시할 수 없다라는 것 자체가 이 개구리 밈코인, 또 강아지 밈코인, 고양이 밈코인, 막 엄청 섹터별로 좀 나눠져 있죠. 지금 관련해서 이 모그 같은 경우에는 고양이 밈코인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좀 더 근거 정도만 읽어드리면 분석 미연준 금리 인하 후 고양이 밈코인 사십 퍼센트 급등을 했다라는 기사가 떴어요. 요 정도만 읽어보면은 미연준의 금리 인하 이후 고양이 밈코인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급등했다고 코인데스크가 전했습니다. 모그는 이 주 만에 칠십 퍼센트 급등했고 밥텟은 시초 십억 달러에 근접을 했는데요. 텟은 지난 이십사 시간 거래량이 일 점 사오억 달러를 기록을 했죠. 이는 암호화폐 시장 내 위험신호 심리 회복 시그널이라는 매체는 진단을 했고, 다핏 헤지펀드 설립자 알렉스 앤드루니는 어, 연준의 금리 인하로 유동성이 확대될 거란 기대감에 밈코인이 급등했다고 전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향후 이 개월간 더 강한 상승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된다고 이제 헤지펀드 기관 자체가 언급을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뭐 이런 건 자체를 트렌드를 좀 따라갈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 트렌드라는 걸 따라갈 필요가 있고, 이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누가 먼저 보느냐, 누가 먼저 투자를 했느냐, 어떤 시장 분위기가 되었느냐를 봐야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성에 대한 기사를 보면은 반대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미 뉴스가 나왔는데 이미 다 투자가 됐고 내가 들어가는 건 마지막이겠지라고 생각하실 순 있지만 어, 저는 지금 이 밈코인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활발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어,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너 리플 아니야, 뭐 솔라나 아니야 이런 거는 웬만한 코인을 안 하는 사람도 어느 정도 뉴스는 보고 살기 때문에 대충 압니다. 그렇지만 이 밈코인 자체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업비트랑 빗썸 자체가 상장돼 있는 밈코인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안목과 파이를 늘리기 위해서는 어, 해외에 있는 유명한 밈코인들로 먼저 보셔야 된다는 거. 그렇고 저희가 너무 작은 우물이에요. 업비트 자체가 큰 거래소는 맞지만 현물로서 큰 거래소인 건 맞고 어, 전적인 현물과 선물 자체로 보셔야 되지. 왜 그러냐면 바이낸스가 전 세계 인구 중 오십 퍼센트 암호화폐 투자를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이 바이낸스가 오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바이낸스 자체를 선물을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현물을 보더라도 바이낸스 자체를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파이, 어, 투자 파이를 높이기 위해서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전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 좀 더 시장의 파이를 키워가는 어, 그런 안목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매물대 안에서 떨어지게 된다면 매수를 하는 것도 어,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어, 여기까지 오면은 좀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어, 적어도 이런 구간에서 비트코인이 좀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들에서는 매집을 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그럼 전 여기서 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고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설명란 확인해주세요. 네, 여기서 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저희 채널에 정말 좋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